감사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여 주신 신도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1월의 마지막 일요법회인데요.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송사는 일요일 날 법회를 하는 것으로 바꾸어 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일요일이니까 하고, 초하루 법회는 또 월시 총강회는 내일이니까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만, 아직도 우리 좀 연세 높으신 분들은 코로나가 무서워가지고 참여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도 각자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참여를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만, 이런저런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모여서 해야지 되는데, 모이지 못하다 보면 점점 이제 믿음이 신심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걱정이 됩니다만, 이런 위기를 우리가 지혜롭게 잘 넘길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하고 우리 신도님들도 같이 좀 노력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글씨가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만, 아침에도 했던 법문인데요. 내용이 좀 어려운 내용이어서 오늘은 이번에는 아침과는 좀 달리 완전히 초심의 신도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배독을 하겠습니다. 교가는 똑같은 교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교가에 괴로워하며 죽는 것은 싫은데 게다가 죽어서 지옥이라 들으니 더 무섭네. 괴로워하며 죽는 것은 싫은데 게다가 죽어서 지옥이라 들으니 더 무섭네. 궤도 일선성인의 교가입니다. 괴로워하며 죽는 것은 싫은데 게다가 죽어서 지옥이라고 들으니까 더 무섭다. 우리가 이 교가는 여기 보면 글자가 좀 작습니다만 참회기신이라고, 참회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인데, 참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른 신앙에서도 얘기를 하죠. 천주교 같은 경우는 고해성사, 개신교에서는 이제 회개하라 뭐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만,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 참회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데, 불교에서도 참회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김.
참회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저의 이 죄를 사해 주십시오, 없애 주십시오 하고 부처님께 기원을 하는 것을 말하죠. 무엇을 참회를 하느냐 하면 참회를 하는 내용도 신앙에 따라서 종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 다른 종교는 놔두고 불교는 이제 우리가 근본적으로 참회를 하는 게 있습니다. 제일 구창을 시작하기 전에 무실의 방법 죄장 소멸이라고 하죠. 그것은 무실의 이 자체가 총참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구창을 시작할 때 무실의 방법하고 구창하고 무실의 방법하고 끝낸다라고 하는 것은 시작할 때 참회하고 끝날 때 또 참회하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근본적인 것을 말하는 거죠. 무실의 방법 죄장 소멸이니까 시작도 할 수 없는 그 옛날부터 내가 알게 모르게 범해온 방법죄를 소멸시켜 주십시오. 방법, 법을 비방하거나 행자를, 부처님을 비방하거나 행자를 비방한 것. 비방이라는 것은 말로 하거나 행동으로 하는 걸 말하죠. 말로 부처님을 욕하거나 행자를 막 욕하거나 또는 행동으로 그런 박해를 한다든가 이러한 것을 방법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좀 더 넓게 해석을 하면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은 것은 그것은 다 방법이다. 이렇게. 나는 몰랐다. 그러니까 모르는 것도 죄가 되는 것이고, 알면서도 그렇게 사는 것은 더 죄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무실의 방법 죄장 소멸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내 영혼이 육도윤회를 해오면서 태어났다 죽었다 태어났다 죽었다 생사를 거듭해오면서 내가 지어온 방법죄를 소멸시켜 주십시오 하고 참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 참회를 하면, 근데 이제 이러한 그 참회가 있고 또 내가 살면서 또는 신심을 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어긋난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그것을 부처님께 참회를 하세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신도분들이 내가 큰 기원이 있어. 이 기원을 꼭 이루어야 되는데 하면 이 기원을 하기 전에 부처님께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없나? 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어긋난 행동을 한 게 없나? 그런 것을 한번 뒤돌아보고 그것을 찾아서 아, 내가 그때 이런 방법을 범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그것을 이제 참회문이라 해가지고 글로 써서 이제 법사님한테 언상을 해주세요 해서 이제 하면 법사가 부처님한테 대독을 대신 읽어드리는 거예요. 대신 이제 읽어드려서 참회를 하는, 이게 이제 본문불립종에서 하는 참회의 의식인데, 막 천주교 같은 경우는 이제 고해성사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건 이제 그쪽에 참회하는 방법이고, 그래서 그렇게 참회를 하면 기신이라는 것은 믿음이 일어난다는 소리. 근데 언상을 이렇게 한다라는 건 일단은 부처님한테 고한다는 거니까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법사가 보지 않습니까? 그죠? 다음에 그것을 또 원래는 만자 앞에서 다른 분들도 계시는 앞에서 그 참회 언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근행 시간에 한다든가 이런 법회 때 한다든가 그러면 다른 사람도 그것을 듣죠. 그러니까 참회의 참이라고 하는 뜻은 이렇게 내가 이런 잘못을 했습니다 하고 고백을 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참이란 선악을 진로한다. 내가 한 선악이나 내가 한 잘못을 악행을 진로라는 것은 말로 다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폭로한다. 다른 사람도 들을 수 있도록 한다 하는 뜻이 참회의 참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럼 회라고 하는 거는 뭐냐? 이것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하겠다. 내가 이런 죄를 졌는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이 죄값을 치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참회의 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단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회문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런 참회를 하는데 내가 이 잘못에 대해서 부처님께 고하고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여기에 대한 죄를 진 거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고치고 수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까 우리가 총참회문이라고 하는 무실에도 마찬가지죠. 무실의 방법, 죄장 소멸, 시작도 할 수 없는 옛날부터의 저의 죄를 소멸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이 죄를 소멸받기 위해서 저는 세 가지를 지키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 본문의 본존, 본문의 계단, 사행의 제목, 이 받들어 수지하옵는 이 제목구창과 나무묘호렌게 제목구창과 이 법을 지키고 상행소전의 법을 지키고 또 이 계율을 지키겠다. 부처님께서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3대 미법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를 지키겠습니다 하고 맹세를 하는 것이 무시일회. 단지 죄를 소멸시켜 주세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죄를 소멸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떠한 이 죄값을 치러야 된다. 이것은 우리가 인간사에서도 마찬가지죠. 세상사에서도 내가 어떤 법률적으로 잘못을 했다. 예를 들어서 운전하다가 과속을 해서 카메라에 찍혔다. 그러면 통지서가 날아오죠. 거기에 대한 죄값을 치르라는 거죠. 이것을 내면, 과태료를 내면 그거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내지 않으면은 끝까지 쫓아다닌다고 그러죠. 자동차 팔 때까지 쫓아다닌다고 하니까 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가 어떠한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아무리 중죄라 하더라도 불교에서는 중죄라 하더라도 참회를 하면 그 죄는 없어지는 것이다. 그런데 참회라고 하는 게 정말 내가 잘못했다. 정말 내가 다시는 이러지 말아야지. 이러한 마음이 일어날 때 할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나 혼자 부처님 앞에 앉아서 제가 이런 잘못을 했는데 저의 죄를 없애주십시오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글로 써가지고 그것을 법사님이 읽고 또 다른 신자가 그것을 듣고 라고 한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정말 진심으로 참회를 하지 않으면 그 참회 의식을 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참회를 하면 참회를 할 때가 나의 그 신심, 나의 믿음이 아주 순수해졌을 때, 아주 깨끗해졌을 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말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됐을 때 진심으로 참회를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참회를 하면 동시동각의 현증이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동시동각이라는 것은 바로 그 시각이라는 거예요. 동시. 예. 내가 참회를 한 동시에 그 죄가 소멸되고 그 공덕을, 참회의 공덕을 받아서 내가 어떠한 부처님의 가피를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또는 내가 어떠한 원을 가지고 있었다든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어떤 큰 원이 있을 때 내가 이 기원을 꼭 이루어야 되는데 할 때는 부처님께 먼저 그런 참회를 하고 그리고 그 기원 성취를 위한 구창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회를 하고 기신이라는 것은 신심을 일으키세요. 믿음을 일으키세요. 참회를 할 때가 신심을 일으킬 때입니다. 라고 하는 게 참회 기신임.
그래서 지금까지 참회, 법문의 테마 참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 교관은 괴로워하며 죽는 것은 싫은데 라고. 우리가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특히 우리나라는 정서적으로 이러한 것을 별로 듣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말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실은 누구나 다 죽는데 안 죽는 사람 없는데 이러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극도로 꺼리죠. 친구들하고는 물론이고 가족 간에도 그러고, 그죠? 왜 재수없는 그런 소리를 하냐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화적으로 보나 생로병사, 늙어서 병들어서 돌아가시는 것, 여기에 대한 게 누구나 다 가야 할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우리나라는 극도로 좀 꺼리는, 알고는 있지만 그냥 덮어놓고 싶고 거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은 이런 정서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누구나 다 죽는 것이니까, 누구나 다 임종, 이번 세상에 끝이 있으니까 그것을 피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정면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끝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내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더군다나 이제 신자는 우리가 임종을 맞이하는 그날 적광에 참배를 한다. 적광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 계신 곳, 뭐 다른 말로 하면 뭐 극락이라든가 이제 얘기를 그렇게 할 수도 있겠어요. 불교에서는 이제 극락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이 본문불립종에서는 극락이라는 말은 안 하고 같은 개념이긴 한 부처님께서 계신 세상을 적광 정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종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적광 정토에 참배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살아생전에 공덕을 많이 쌓아놔야 한다. 결국은 적광에 갈 수 있는 그 힘은 내가 얼마만큼 살아생전에 공덕을 많이 쌓았느냐, 남을 많이 도와준 선행을 많이 했느냐, 이것을 이제 보살행이라고 하는데요. 보살의 수행을 했느냐. 보살의 수행이란 다른 말이 아니고 남을 도와주고 남을 구해주고 하는 이것을 보살행이라. 그러니까 보살행 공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적광정토에 참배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부처님 가르침 일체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오로지 이 일생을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서 남한테 적선 하나도 도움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자기만을 위해서 살다가 이런 이기주의, 개인주의 이렇게 살다가 일생을 맞이하면 그런 사람들은 다시 다 삼악도로 돌아가서 육도 윤회를 거듭하는 것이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기 시기 때문에 그래서 무상이라든가 죽음이라든가 이러한 것을 꺼리고 피할 것이 아니라 또 이게 요즘 다 100세 시대다 뭐 해가지고 누구나 다 80대 후반 뭐 90 넘어서 100세까지 살 수 있느냐 하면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으니까 말이죠. 젊은 사람이 꼭 나중에 간다. 그런 100세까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보장은 없는 것이니까 젊은 사람이든 연세 높으신 분이든 간에 항상 이런 나의 임종, 이번 세상의 끝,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피하지 말고 생각을 하면서 내가 매일매일 어떻게 살 것인가. 그렇죠. 마냥 살 것 같아. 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만 나는 그냥 죽지 않고 그냥 언제까지나 살 것 같아. 이렇지는 않습니다만 죽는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내가 뭐 금방 갈 거야 이런 생각하면서 언제 어디서 이번 세상의 끝을 맞이할지도 몰라 이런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별로 없죠. 그래서 근데 불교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교가는 괴로워하며 죽는 것은 싫은데 우리가 이 임종을 맞이할 때 죽을 때 왜 죽음을 무서워하느냐 하면 누구나 다 죽는 게 무섭죠. 부처님도 죽는 게 무서우셔서 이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수행을 시작하신 겁니다. 결국은 생로병사, 물론 다 이기는 하지만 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왜 죽는 게 무섭냐 하면 죽을 때의 그 괴로움이 있다, 그 고통이 있다. 그래서 무서운데 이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 더 이 죽는 순간에 괴롭다, 고통이 있다. 이렇게 설해짐. 그래서 여기서의 교관이에요. 그 말씀. 괴로워하며 죽는 것도 싫은데, 근데 죽음을 맞이한 다음에는 지옥에 떨어진다고 들으니 더 무섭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보살행을 하면서 남을 도와주고 제목구창을 나도 부르고 남도 부르게 하면서 이렇게 산 사람은 적광정토에 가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 자기 멋대로 그냥 자기 번뇌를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산 사람은 사막도에 떨어지게 된다. 지옥계, 아귀계, 축생계로 돌아가게 된다. 떨어지게 된다. 그러니 더 무섭다. 죄를 많이 지면 더 무서우니까. 그런데 이제 요 교가는 말씀하신 것은 개도성인 당시에 개도성인의 가르침에 반대하고 비방하고 이제 그리고 결국은 뛰쳐나간 그런 이제 그룹이 있었습니다. 이건 17개의 조의 퇴전이라고 하는 그런 사건이 개도성인이 이 교가를 짓기 5년 전에 있었는데, 이제 그때 뛰쳐나간 사람들이, 나갔던 사람들이 막 갑자기 급사하고 막 안 좋게 막 돌아가시고 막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다시 개도성인한테 와서 참회하고, 참회를 진심으로 한 사람들은 개도성인이 다시 이제 받아들여 줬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리고 나서 5년이 지났는데 그때 막 주동자였던 또는 막 그렇게 나가서 안 좋은 행위를 했던 사람들이 뭐 거의 다 갑자기 젊은 사람들도 막 돌아가시고, 그래서 최고 책임자였던 사람까지 이제 급사를 하고, 그래서 개도성인이 그렇게 방법죄를 지어서 그렇게 다 큰 괴로워하면서 죽음을 맞이하고 죽어서 또 사막도에 떨어져야 할 그런 운명이었는데, 그래도 참회하고 돌아온 사람들은 그 괴로움에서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으니 참 다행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신자분들의 그 심경을 이 교가로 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방법죄를 범한 사람들은 이렇게 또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벗어난 내 마음대로 살면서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은 이렇게 괴로워하면서 죽을 것이고 죽어서 또 사막도에 떨어질 것인데, 우리들 신자는 법화경 믿고 제목구창하고 보살행해서 남을 도와주고 공덕을 많이 쌓은 그 공덕으로 적광참배를 하니 얼마나 감사하고 다행한 것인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이 교가의 의미입니다.
저도 이러한 임종이라든가 또는 타옥 지옥에 떨어진다라든가 이러한 법문을 그렇게 초심의 신도분들에게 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이게 법문집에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그래도 또 이러한 찰나에 잘 이렇게 시기적으로 막 좀 이런 법문도 좀 해드려야 되고, 또 이제 사람을 이렇게 얼굴 보면서 하면 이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 이렇게 <laughs> 하면서 하는데, 요즘에 이제 카메라 보고 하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법문을 하는 그런 경우도 좀 있습니다만, 오늘의 교가는 그러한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다. 참회와 그리고 우리가 참회를 해서 나의 방법죄를, 나의 죄장을, 나의 죄를 그때그때 없애지 않으면 이것이 죄가 쌓이고 쌓이면 우리가 임종을 맞이할 때 큰 고통을 겪고, 임종을 맞이해서는 사막도에 지옥계, 아귀계, 축생계에 떨어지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 미리미리 오늘 내일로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참회를 하세요라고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교가에 괴로워하며 죽는 것은 싫은데 게다가 죽어서 지옥이라 들으니 더 무섭네. 본문 팔품 소현상행 소전본이나 하중에 나음요.